에비디나 오늘은 냥코 대전쟁의 새로운 게임 양코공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다. 양콩과 공이 되었어요. 이렇게 밀치는 게임입니다. 미쳐 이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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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게임. 어쨌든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 이렇게 밀쳐서 상대를 이렇게 거의 씨름 같은 게임입니다. 냥코 대전쟁의 게임이에요. 이거 아직도 못 깨고 있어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100점. 저는 참고로 이 게임을 동동님을 보고 알았습니다. 이 게임이 있는지도 몰랐어.
그 신세계를 내가 보는 게 저도 감동인 거야.
이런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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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다 이렇게 한 게임. 동론님들 아시면 이 게임 알아야 되는 거야. 에이, 이겼다. 너무 쉬운데? 너무 쉽잖아. 그냥 이렇게 가봅시다.
좋다고 고맙다고 인사하는 것 같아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이렇게 벌처럼 날아와서 날 공격하네. 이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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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이놈 이놈의 이놈 살려줘. 아르까기. 그러니까 이렇게 야, 벌. 형 처치했거든. 야, 너도 날아가라고. 너도 날려가. 코끼리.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넘어졌대. 코끼리 아저씨 넘어졌. 뿌앙. 코끼리 아저씨는 넘어졌대. 가자. 그 다음.
우와, 저렇게 되는 거구나.
와, 이거 머리 말릴 줄만 알았지. 저렇게 해서 저걸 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지.
제가 고기를 두 개씩 싸요.
너무 예쁘다. 아, 저렇게 하니까 색이 쫙
눌러. 오케이, 날아갔다. 한 김어디 빨리 나와. 와. 코끼리 아저씨야. 코끼리 아저씨. 제발 그만해, 코끼리 아저씨. 오케이, 코끼리 아저씨도 맞떨어졌다. 코끼리 아저씨.
양쪽에 있어.
코끼리 아저씨는 여기 할래.
뭐야?
이쪽 할래.
꽃이 펼쳐졌죠? 양쪽에 꽃이
아, 너 동동님이 반대로.
앙코대전도
앙코대전도 주는 거야? 앙코대전도 있고, 안뚜동님도 왔나 본데?
어디로 가?
뿌앙, 뿌앙.
저기 뭐 넣어놨나 보구나. 그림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림. 오, 잘 만났네.
뭐야? 저게 뭐야?
뭐야? 팽이버섯을 갖다가 여섯 된 거야? 이거
힘든데, 이거?
끝났네. 월동 준비 끝났어.
한 송이 다 먹.
그 좋은 게 너무 많아갖고 제가 진짜 해먹고
눈이 번쩍 띕니다. 반가운데요. 차를 드시는 분은 거의 처음 뵙는 거예요.
안 되지, 그냥.
아, 그래요?
진짜 더 멋있습니다.
아유, 별 말씀을.
여러 가지 대단한 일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어우, 야, 힘들겠네.
멀리서 보면 이혜정
너무 힘들던데, 이거. 답답해. 어우, 답답해. 어우, 나라도 너무 답답하다.
아니구나.
내 이름 왜 말해?
왜?
영상 찍고 있잖아.
아, 그래? 미안해. 나 진짜 몰랐어.
향이 난다고요?
맛있겠다.
아우, 답답해. 안 해. 그냥 여기서 끝내.
아우, 우리 강아지도.